자, 세계 최초, 세계 최대, 세계 최고의 아이템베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이 강 B조의 두 번째 경기인데요. 임홍규 선수, 박성준 선수의 경기입니다. 임홍규 선수 지각하지 말라라는 아이디로 들어왔어요. 이건 도발이거든요. 첫 시작부터 박성준 선수. 자, 도발 시작 전부터 당하는데 <laughs> 투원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일곱 시 진영 노란색 프로토스 박성준 선수입니다. 에, 박성준 선수 약간 오늘 늦게 왔는데 사정상 에, 늦게 와서 박성준 일곱 시 노란색, 그리고 임홍규 한 시 빨간색 저그입니다. 에, 임홍규 선수 게임 시작 전부터 지각하지 마라. 이거는 진짜 도발이거든요.
네, 지난 대회 준우승자, 예, 이번 조지명식에서도 아주 그 수준 높은 설거지를 선보였던.
예.
네.
<laughs> 그 수준 높은 설거지의 기준은 뭡니까? 혹시 그 손놀림입니까 그게?
그렇죠. 예, 어쨌든 지금 박성준 선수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만 그 선수로서 유명했던 뭐 저그 박성준이나 어, 삼성 박성준이 아니라 예, 아마추어 프로토스 박성준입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예, 박성준 선수, 이 선수가 얼마나 무서운 선수냐면은, 예, 오늘 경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 날카로운, 예, 신인의 그런 패기를 보여주는 선수인데, 현재 공민창 선수가 승자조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승자가, 예, 임홍규 선수가 됐든 박성준이 됐든, 어, 결, 그 승자조는 이제 공민창 선수가 붙게 되죠. 여기서 이긴 승자는.
스타 소리가 좀 작다고요? 어,
아, 지금 스타 소리가 작을 일이 없는데요. 예, 지금 많이 올린 상태인데,
네, 저희 뭐 스태프분들이 지금 손 봐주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걱정 마시고요.
자, 어쨌든 임홍규 선수 칠 차 스타리그 준우승자. 에, 그때 김태형 해설이 직접 또 결승전을 중계해 주실 때, 아, 임홍규 선수가 한 시간도 안 돼서 끝났거든요, 그때.
어, 네, 박준오 선수한테 캐발렸죠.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때 임홍규 선수, 어, 몰래 그 결승 끝나고 눈물을 흘렸다고 했거든요, 칠 차 때.
네.
자, 어쨌든 박성준 초반부터는 분위기 좋습니다.
이거 지금 박성준 선수한테 늦지 말라고 지각하지 말라고까지 이제 아이디어, 아이디로 도발까지 했는데 임홍규가 진다.
네. 그러면은 굉장히 민망해지죠.
야, 이게 정말, 예.
자, 어쨌든 프로 돌리고 있는, 자, 박성준 선수인데, 어우, 예, 임홍규.
오? 야, 이거 임홍규 선수 도발했는데 도발이 안 통하네요.
그렇죠.
사실 이게 지각하고 시간에 쫓기다 보면 경기가 좀 뜻대로 안 풀릴 수가 있어요.
네.
마음이 조급하니까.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박성준 선수의 출발이 너무 좋아요. 왜?
자, 일단 빌드가 좋습니다. 더블 넥, 생더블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데 임홍규 선수는 구오버풀 했어요.
아,
이게 뭔 이야기냐면 최소한 구오버풀을 선택했다는 얘기는 포지부터 져라 이 얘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각선의 위치라는 행운까지 찾아오면서, 야, 이거 임홍규 선수,
아, 경기 시작 전에 사실 제가 물어봤거든요, 임홍규 선수에게.
네, 이거 쥐구멍이라도 찾아야 될지도 몰라요.
예.
이거 지금 어쨌든 시작은 지금 박성준이 좋습니다.
그렇죠. 제가 임홍규 선수에게 박성준의 무서운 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임홍규 선수가 아, 생더블만 조심하면 된다, 박성준은, 이런 말을 <laughs> 했었는데 알면서도 지금 예, 완전히 지금 말리는 거거든요, 임홍규가 지금.
아, 너무 좋아요.
아, 박성준.
예.
야, 오늘 그 B조 경기 하면서 지각토스라는 별명을 얻게 됐는데, 예, 이 지각토스가 오늘 진짜 제대로 된 또 게임을 한번 보여줄 것 같습니다, 박성준.
거기에 probe가 끝까지 살아남아서, 예, 정찰을 하고 있고, 이제 이 probe가 마지막 임무, 최후의 임무는 이제 추가 멀티 정찰.
네. 그렇죠.
예, 요거만 딱 대주면 저 probe는 죽어도 싸요.
예. 아, 맞습니다. 오.
아, 싸면 안 되겠구나. <laughs> 예, 예, 자기 할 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박성준 선수가 오늘 그 보니까, 예, 사실 그 경기에 있어서는 진짜 경기, 경기에 있어서는 그 박성준이 늦었지만, 예, 임홍규가 hatchery 짓는 거는, 어, 더 늦은, 예, 어떤 시청자분이 꼭 읽어달라고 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야, 이게 사실 저그 토스전에서 토스가 너무너무 중요한 기본 정찰이거든요.
예. 네네. 그렇죠.
야, 이 첫 probe가 이렇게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거.
예.
야, 이, 이게 어떤 효과냐면 저그가 째는지, 발업 저글링 또는 히드라로 뭔가 올인을 하는지, 저글링이 발업이 됐는지 이거 다 확인할 거예요.
네네. 다 확인되죠.
이거 또 살려가네요.
예. 와, 이거는 오히려 근데 이게 참 임홍규 선수가 그 아이들을 지각하지 말라고 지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걸로 도발을 하려고 그랬는데 박성준 선수도 아, 너무 지각해서 미안한데 미안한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걸 보니까 좀 약간 자극이 된 것 같아요, 오히려.
잡아야 돼요. 잡.
예. 자, probe. 아, 정말 잘 돌리는데요, 박성준.
우와, 저건 probe가 아니야.
뭐죠, 그럼?
예, 이거 zealot보다 세. 들어가 또. 들어.
못 들어, 못 들어가죠. 예.
아, 진짜 들어갔으면 난리 날 뻔했어.
그렇죠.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어, 굉장히.
자, Stargate 올리고 있나요?
지금 Stargate는 네, 올려져 있고요. 이미 투스타예요.
야, 이 선수 뭐야? 이거 몇 팩이야?
야, 박성준.
지금 오프라인 경기거든요, 여러분.
그렇죠.
아니, 이게 사실 two Stargate라는 거.
와, 봤어요. 또 spire까지.
이거 아이디 바꿔 임홍규.
야,
<laughs>
<laughs> 임홍규 선수, 예, 지각하지 말아라는 아이디로 들어왔었는데,
아니 이게 사실 Hydralisk Den을 올릴 수도 있는 거고, two Stargate라는 선택이, 야, 이거는 지금 제대로 맞아 떨어져 가지고요.
그렇죠. 야, 예,
이거 임홍규 선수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이거 Corsair 올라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임홍규 선수의 플레이를 많이 연구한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 박성준 선수.
야, 지금 물론 아마추어라고 하더라도 실수가 나올 법하고 경기 물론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이거 제공권 완전 이거 그냥 Hydralisk Den 올려야 돼요.
예.
이거 Spire 올린 거요.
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물론 지금 당장은 Scourge 나와서 막아낸다 막아낸다 하더라도 투스타면은 이제 Corsair가 대폭으로 올 거거든요, 지금.
예. 자, 이 이후에 뭐가 문제냐면 김택용의 다크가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 근데 자, 컨트롤 잘해요. 오, 잡아낸 거 좋아요. 잡아낸 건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키키 웃어요.
예.
임홍규. 키키 웃을 때가 아닌데.
아, 임홍규 선수의 저 웃음이 저는 기가 막히네요.
<laughs>
예.
임홍규 선수.
제가 볼 땐 저 웃음은 그렇게 느껴졌어요. 계속 숨 막혀 있다가 간신히, 간신히.
예. 그죠? 그죠? 자존심 마지막.
자, 근데 two Stargate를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자, 근데 Corsair 숫자 보면 투스한 거 알겠죠, 이 정도는.
예, 아무래도 이제 Hydralisk Den을 올리지 못했던 거, 요, 요거 보면 이제, 예, 바로 Hydralisk Den 올려서 지금 뮤탈 가면 큰일 납니다, 지금.
예. 아, 봤어. 봤어요, 그래도. 자, 지금 우선은
지금 왜 그 뜻대로 지금 뭐, 저그가 마음대로 못하냐면 가난한 출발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야, 우선 챔버가 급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러면서 예, spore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아, 이거거든요.
다크다!
아, 이거는 예, 다크가 갑니다.
다크가 나타났어!
이거 Overlord.
와, 이게 바로, 예, 완벽한 콤비네이션.
야, 임홍규, 아, 임홍규. 아, 뭐죠?
어?
마지막, 아, 여기 있었네, Overlord가. <laughs> 네. 아, Overlord가 위에 있었어요.
아, 야, Corsair가 좀 똘똘했으면.
아, 근데 이거 spore 완성되면 어찌됐든 막긴 막죠, 이러면은.
야, 지금 one Dark가 이거 진짜 대박 날 뻔했거든요, one Dark가.
아, 막아요, 막아요. 그렇죠. 끝낼 수도 있었죠, 이거, 이 상황은.
지금 아마 제가 볼 때 임홍규 선수가 가슴을 쓸어내리는 순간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 Scourge들 뽑아서 어찌됐든 Hydralisk도 있고요. 아, 슈라고 하고 쫄았네요. <laughs> 예, 임홍규 선수.
와, 정말 난리 날 뻔했어요.
아, 근데 지금 임홍규 선수 잡히면서도 저런 채팅 칠 여유가 없거든요, 임홍규. 자, 임홍규 선수. 그래서 김택용 선수의 Corsair, 아, <laughs> 박성준 선수의 Corsair가 예, 오히려 잡아주고 있고요.
<laughs> 물론 Scourge를 저렇게 예, 많이 뽑는 게 별다른 도움은 안 돼요. 물론 여기서 Scourge로 two Stargate를 갔, 갔지만 좀 떨궈주면 예, 영무탈 갈 수도 있는데,
예. 아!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박성준 선수가 Corsair 좀 잡아달래요.
<laughs>
<laughs> 자, 임홍규 선수. 야, 이거는
그래도 어쨌든 버텨냈다는 게 중요해요.
예, 그렇죠.
예.
자, 김태형 해설 말한 것처럼 박성준 너무 좋게 가고 있고요, 지금.
예. 어쨌든 이 커세어가 사람 살아, 아, 산 만큼 지속적인 정찰과 제공권, 시야를 다 까맣게 만들어 버려야 돼요.
예.
예. 리신 만들어야, 아, 예.
<laughs> 네.
자, 어, 그러면서 다크가, 첫 다크가 실패를 했지만 셔틀 다크가 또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아,
계속적인 콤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
자, 근데 커서의 공일업은 조금 늦네요. 뭐, 물론, 자, 지금 업그레이드가, 예, 안 들어가고 있어요, 커세어 그냥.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이 임홍규 선수는 계속 버티면서,
어, 지금 scourge가 방일업이 되었다라는 건 뮤타를 찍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임홍규.
네, 이거 공일업을 찍지 않은 게, 예, 지금 이런 효과가 나왔는데, 공일업 찍었으면 이게 커세어를 더 이상 잃을 일이 없는데, 아마도 커세어의 공일업을 찍지 않았던 얘기는, 예, 뭐 지상 유닛으로의 어떤 전환이라든가 후반을 좀 더 바라보겠다 이런 의미인데, 아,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zealot도 올라왔죠, 근데. 근데 zealot도 공일업이 안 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뭐 드론과 이 시즈로 막아내면 됩니다, 임홍규 침착하게. 근데 아우, 히드라.
그래도 이게 병, 지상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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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래도 맞긴 맞네요, 이거는. 예, 컨트롤 좋습니다.
moving, moving, moving!
드론 무빙, 드론 밀치기가 좋아요.
아,
아, 뭐하냐 물어보고 있어요, 임홍규.
본진에 뭐 몇 개라도 좀 찔러놓고 이런 식으로 좀 견제를 했어야 되는데,
예. 아, 선수 세 개예요. 막아요.
어, 무식하게 갔다.
zealot도 너무 잡히는데요, 이거는.
던지네?
박성준 자신감인가요? 자, zealot 또 올라갑니다. 공일업 됐고요.
김택용이 택신에서 용택이로 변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데 지금.
그렇죠. <laughs> 예. 김택용 선수가 <laughs> 택신에서 이 한 끗 차이거든요, 변하는 거는. 자, zealot들.
아, 이거 용택이 됐어. 어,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박성준 몰라 이거 경기.
아. 자, 한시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홍규 선수. 예, 한시를 왜 조심하죠? 자기 본진인데. 자, 다시 쪽에, 아, corsair들.
아, 이거 지금 토스가 좋았던 초중반까지의 분위기가, 물론 지금 뭐 여, 여, 이곳 멀티도 있고 여전히 어, 좋은 기회를 마련할 수 있지만, 그래도 격차를 더 벌릴 수도 있었던 상황을, 그리고 저그가 가장 걱정했던 지상 유닛이 이제 만족될 때까지 뽑아내기까지 드론을 째야 되고, 이 확장이 이제 돈다는 거예요.
예. 야. 그렇죠.
돈이 돈다는 겁니다. 그 시간을 지금 박성준이 안 줄 수 있었던 상황이 줘버린 거예요.
예, zealot들이 이렇게 꼬라박히면은 당연히 저그는 여유있게 지금 막고 드론 뽑았거든요. 이것도 막아요. 이건 충분히. 자, 한타 오고는 있는데 쓰리 sunken까지 있고 high templar 한 개 조금 두렵긴 합니다만, 예.
어, 제가 볼 때는 박성준 선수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 계속 꼬라박는 것보다는요, dragoon 모으고, 예, 그냥 후반 바라보는 게 낫습니다.
네네.
어차피 지금 멀티도 그래도 가져갔잖아요.
그렇죠.
아홉 시에.
그래도 무서운 병력들이 오긴 했어요. 한타 병력 세긴 셉니다.
sunken 뒤로, sunken 뒤로 피하고.
박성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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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톰 피하고요.
어, 잘 피했어요.
잘 피했어요.
진짜 좋아요.
아, 또 한번 피해야 되거든요. 근데 자, 이번에는 못 피했습니다.
자, 본진 병력 와야죠. 본진 병력.
아, 내려와요. 내려와요. 예.
오.
야, 씨엠티가 진짜 좋은데요. 완벽한 씨엠티입니다. 이거 저거 진짜.
병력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 박성준. 방금 김태형 해설 말한 것처럼 좀 dragoon들까지 충원된 상태에서 왔더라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싸움이 됐을 텐데 약간 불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거 가서 얼굴 확인해야 되겠는데, 박지호 아니야?
아, <laughs> 네, 박성준 선수. 아,
어, 이게 참 본인이 아직도 계속 좋다고 지금 낙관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이거는 예, 그렇죠, 박성준.
이게 그 병력 있고 dragoon 보충했으면, 아, 이거 프로토스의 한 방에 로망이 살아나는 건데,
네네. 야, 임홍규 선수. 지금 어떻게 보면 박성준이 준우승제 잡고 진짜 임홍규 떨구는 위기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저그가 초반 불리했던 게 지금 다 사라졌어요, 이제.
그렇죠.
예, 이제는 프로토스가 멀티가 있다라는 보험이 만기 해약되는 그런 상황.
예, 만개약 지금 된 상태.
예.
그렇죠. 보험 이미 끝났어요.
예, 지금 이미 유통기한이 잠시 십 분 생명 연장 이 정도?
네. 아, 그렇죠. 지금 예, 마지막 생명보험을 들고 있는 박성준인데 어찌됐든 임홍규가 이 상황에서 사실 어, 뭔가 그 프로토스 지금 상황에서는 뭐 셔틀 플레이라든가 뭐 이런 플레이들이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 지금 정면으로 받기에는 이미 저그의 병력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 드론들도 굉장히 많이 활성화된 상태거든요.
하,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two stargate corsair까지 너무 좋았는데 다크가 안 먹힌 게, 예,
네. 야, 아까 one dark 안 잡힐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overlord 한기가 정말 그걸 못 찾아가지고, 아,
아, 임홍규 운이 좀 좋다라고 느끼는 게, 예.
네, 이제는 임홍규 선수 하이브 유닛들 물량 터져 나옵니다.
그렇죠. 칠 차 스타리그에서도 사 강전 마지막 경기에서 overlord 에너지 팔 남은 이 overlord 한 개가 다크를 잡아내면서 결승 올라갔었거든요.
네, 이제 계속 <laughs> 오, 자신감.
임홍규. <laughs> 센터 hatchery 짓고 있어요.
예, 이제 본인이 승기 잡았다는 거 알아요. 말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임홍규 선수가.
그렇죠, 그렇죠.
two stargate 뜰 때까지만 하더라도 입, 입 닫고 있었거든요.
예. <laughs> 네.
예, 입 닫고 있던 임홍규 선수가 기가 살았습니다, 이제.
말이 많아졌어요.
그만큼 이제 자신의
근데 깨져요.
<laughs> 깨달라니까 바로 깨주는 박성준도 좋은데요. <laughs> 예, 깨달라니까 바로 깨줍니다.
뭐 개그 게임도 아니고
예. 자, 지금 공이업된 업그레이드. 저를 못 들어가죠.
Defiler 뽑아야죠. 예. 지금 뭐 물론 이제 그 임홍규 선수도 약점이 있어요 지금. 예, 그 약점이 바로 이제 업그레이드인데,
예.
어,
박성준. 그래도 박성준 병력은 잘 뽑네요, 진짜. 예, 이 셔틀도 나와 있고요. 셔틀 제가 아까 말한 그런 셔틀의 견제가 좀 필요합니다, 지금은. 그러면서 시간을 벌면서 추가적인 멀티를 박성준도 가져가면은 답이 아예 노답은 아니긴 한데 뭐 물론 불리하긴 하지만요, 박성준. 아,
다크 쓰지 마세요 오늘은. 어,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죠, 박성준 선수.
<laughs>
아, 지금 임홍규 선수 <laughs> 제일 늦게 와서 제일 먼저 집 가게 생겼다라고 또 채팅을 치고 있죠, 임홍규. 이거 아까 사실 당할 때만 하더라도 조용히 하고 있었거든요. 아, Overlord 잡히고요.
근데 좀, 네, 이제 임홍규 선수는 아, 토스의 열한 시 멀티를 내주는 판단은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예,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빈집이라든가 유닛을 좀 갉아먹어야 되고, 무엇보다 부족한 업그레이드를 받쳐줄 수 있는 게 어쨌든 지금은 hive defiler가 좀 조합되는 게 지금 가장 좋은 건데,
그렇죠. 자, 이거 근데 이제 Defiler가 나올 시점이거든요, 임홍규. 자, 프로토스 열한 시 앞마당 이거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아, 근데 defiler랑 같이 싸워야지 지금은. 네, 길 잃은 저글링들 조심해야 되고요.
네, 박성준 드라군 공이업입니다.
어, 근데 지금의 셔틀 플레이는 예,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열한 시에 대한 어떤 시선을 분산시킴으로 인해서 열한 시를 돌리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그렇죠. Two 셔틀 운영이에요. 이거는 그죠. Two 셔틀로 시간만 잘 끄면은 이조 이 멀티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죠, 지금. 자, 임홍규 선수. 자, 저글링과 히드라 많습니다. Lurker들까지.
아, 근데 defiler가
아, 순수 그냥 병력 올라가거든요, 임홍규. 자, 저글링과 히드라 lurker 많습니다. 자, 하이템플러가 컨트롤 잘해줘야 돼요.
네, 자, 스톰이 스톰이 오.
예, 아, 스톰 잡히고요. 스톰 잘 들어가는데요.
자, 뒤쪽에서도 지금 덮치는, 아유!
예, 아, 셔틀 잡히고요. 근데
아, 여, 이 게임을 위해서 여기 멀티를 지켜야 됩니다. 지켜야!
지켜냅니다. 지켜냅니다.
와!
어, 임홍규!
자, 임홍규. 자, 또 이제,
아!
핸디캡은 아니고 지금 이게 뭐?
예. <laughs>
아, 왜 defiler를 안 써? defiler를 써야지.
자, 셔틀 플레이 해주고 있는 박성준.
어?
잡히죠, 이거는. 아우, 근데 하이, 아, 예, 잡힙니다. Defiler를.
지금 제가 봤을 때 임홍규 선수 또다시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그렇죠. 열한 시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 열한 시까지 자연스럽게 프로토스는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Defiler를 참.
아, 이거는 자, 열한 시. 예, 지금 김태형 해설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러분들 경기의 유불리 양상은요, 채팅창 보면 돼요. 임홍규 선수 입 닫았죠?
네.
예, 지금 자신이 불리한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자, 언제 유리하냐?
예, 김태형 선수.
임홍규가 말할 때.
예, 그렇죠. 자기 자신이 유리하다 생각할 때 말하거든요, 임홍규는. 자, 임홍규 너무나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려다가 오히려, 예.
예, 지금 발, 굉장히 힘, 이거 지금 경기 <laughs> 돌아버릴 지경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제 뭐가 필요하냐? 저렇게 지금 프로토스가 조합이 너무 좋잖아요.
아,
예, 이제는 defiler 나와도 힘든 싸움 해야 됩니다. 토스는 이제 열한 시까지 스타팅 지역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또 스톰 풀어주고 히드라에게, 아, dragoon들까지. 자, 공삼업입니다, 박성준. 아, 근데 Defiler 진짜 안 쓰네요, 임홍규. Defiler 아까, 아까 Defiler 바운드 있었거든요. 한 오 분 전에.
아, 뭐 이런 건 좋고요.
예.
그리고 좀 그 박성준 선수도 시간 너무 주면 안 돼요. 예. 추가 멀티를 좀 지속적으로 견제를 한다던가, 지금 덩어리 병력 한타 싸움은 토스가 이길 수 있거든요.
아, lurker 두기 십일 킬을 하고요. 태웁니다.
예.
아, 잡히고요, 바로.
이런 거에 안 당하려면 센터를 완전히 장악해서, 오, 예!
자, 여섯 시 리버. 아, 이런 건 좋죠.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인데요. 오히려 럴커로 잡은 것보다 더 많이 잡았어요. 아, 근데 잡히고요.
자, 임홍규 선수 채팅 안 하죠?
예, 안 하죠.
네.
불리하다라는 거죠. 자, lurker, 박성준 옵저버 같이 가야죠.
양 선수 지금. <laughs>
아, 정신없어요, 두 선수. 자, overlord가 잡히고요.
네, 뭐 재밌네요. 뭐 서로 실수해가면서. 여기 빨리 넥서스 짓고 센터 나가야죠, 주병력.
네. 자, 임홍규 선수 Defiler가 이제 나왔어. Defiler 이제 나왔어요. 근데 아까 김태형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은 Defiler 같이 다니면서 싸워도 힘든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한방 싸움에서. 자, 임홍규 선수.
박성준이 현재 업그레이드 공삼업.
리버는 계속 뽑아야 돼요.
네.
예, 리버는 계속 뽑고. 아, 이거 박성준 선수가 지상병력 유닛이 앞서고 있을 때, 앞서고 있을 때 뭔가 좀 했, 해야 되는데,
아! 자. 그렇죠. 임홍규 선수 병력 다 내려오죠. 많습니다, 병력.
리버가 없죠, 또.
에, 리버도 없고 High Templar.
또 필요할 게 없어요!
자, 아, 리버 있어, 있어요, 있어요, 리버.
예. 자, 뒤쪽 병력, 뒤쪽 병력.
자, 뒤에 프로토스 병력 오면 이거는 자, lurker도 있긴 합니다만 잘 막아내고, 아.
아, 주병력이 한 열한 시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센터 쪽을 원래 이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좀 휘젓고 다녀야 되는데,
네. 아, 스톱 뿌려주고요.
예.
아, Dragoon과 Zealot들까지 또 뿌려집니다, 지금.
옵저버가 안 보이네.
아, 이 소닉님, 저 컴퓨터랑 게임 하나라고 <laughs> 임홍규 선수 말이 많아졌어요. 예, 임홍규. 박성준 선수 지금 바로 앞에서 게임하고 있는데 임홍규 선수, 예, 좀 심장이 큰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앞에서 게임하고 있거든요. 온라인이 아니에요, 임홍규 선수.
아, 할 말이 없네요.
자,
옵저버도 없고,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박성준 선수. 야, 이거는 진짜.
박성준 집에 갔나, 지금? 이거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예. <laughs> 네. 지지가 나옵니다. 임홍규가 국민체전에서 승자조로 가면서, 예, 두 선수의 경기, 임홍규가 승자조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눈이 정화되는 경기였어요, 여러분.